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송수야입니다.
오늘은 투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까.
팁 방출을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투고하는법. 그래서 오늘은 투고하는 법에 대해서 좀 다뤄볼 예정이고요. 제가 이제 신인 작가잖아요. 저는 웹소설 수업을 들었는데 다 끝나고 투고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투고는 어떻게 하는 거죠? 라고 물어보니까 되게 간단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내가 원하는 출판사에 검색을 하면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그 투고 양식이 있대요. 그래서 투고 양식을 확인해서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 이해가 전혀 되지 않았답니다. 이게 무슨 what? 이제 신인 작가분들을 위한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우선 저는 현대 판타지를 쓰고 있는 작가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방법도 그래서 현대 판타지 기준으로 작성이 되었다는 점 안내해 드립니다. 투고하는 경우는 보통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 무료 연재에서 출판사의 컨택을 받지 못한 경우. 무료 연재라고 하면 보통 문피아라고 하겠죠. 문피아에서 이제 컨택을 받지 못한 경우 투고로 진행을 많이 하시고요. 두 번째, 출판사의 컨택을 받았으나 마음에 드는 출판사가 없을 경우, 이제 이렇게 무료 연재를 하고 있을 때 컨택이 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원하는 출판사가 아니거나 뭐 규모가 이제 작거나 뭐 아니면 가계약서를 받았는데 그 내용이 나랑 맞지 않거나 뭐 그럴 때 이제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투고를 넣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투고. 그냥 바로 질러버려! 저는 1번의 경우로 투고를 진행을 했고요. 일지를 완성하지 못한 신인에게 투고합시다! 라는 말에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라는 반응으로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투고하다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하자면 내 작품의 시놉시스 그리고 원고를 출판사에 직접 보내는 작업을 말합니다. 이제 투고 과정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투고 과정.
자신의 장르 출판사를 list up합니다. 즐겨보는 웹소설 출판사를 일일이 정리를 하는 거예요. 출판사 이제 이름 같은 거는 웹소설 표지에 그 작가 이름이랑 어디 출판사 이런 게 뜨잖아요. 그런 걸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걸로 체크도 하고, 내가 이제 쓰려고 하는 장르를 받아주는 출판사를 모조리 검색을 합니다. 그러고 출판사명을 list up을 했다면 해당 출판사를 초록창에 검색을 해요. 초록창에 가나 출판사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검색을 해봐요. 그리고 그 출판사의 홈페이지랑 보통 블로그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랑 블로그를 확인을 합니다. 그럼 두 번째 이제 투고 방법을 확인을 해야겠죠. 홈페이지에 직접 투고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메일 투고가 있어요. 홈페이지에 직접 투고는 보통 이메일도 함께 기재가 되어 있기는 하는데요. 홈페이지 직접 투고하는 출판사가 비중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더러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투고 자체 양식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없는 경우에는 자신이 준비한 시놉시스와 원고 파일을 전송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 양식에 맞춰서 파일을 전송을 합니다. 그리고 해당 양식이 시놉시스나 아니면 원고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놉시스 양식에 맞춰서 작성 후 원고 5만 자를 첨부해주세요. 이렇게 써놔요. 그러면 양식은 시놉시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놉시스만 보내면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뭔지 아시겠죠? 시놉시스는 양식에 맞춰 보내되 원고 5만 자는 내가 준비한 거에 맞춰서 같이 플러스 해갖고 보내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응? You're right. 시놉시스 자체 양식 그리고 플러스 원고, 별도로 준비한 원고 파일 요렇게 해갖고 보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해당작의 연재처가 있다면 기재해주세요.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현대 판타지 같은 경우는 무료 연재로 이제 연재를 하고 있는 작가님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장르는 투고를 안 해보고 이제 작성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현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처에 연재 중 플러스 이메일 본문 또는 파일 본문에 추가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문피아 연재를 하고 있다면 문피아 연재 중 요렇게 하면 되겠죠.
저는 이거를 정리를 좀 한번 싹 해줬었어요. 그래서 출판사마다 이름, 홈페이지나 블로그 링크, 그리고 이메일, 양식의 유무, 필요한 파일, 검토 기간 이렇게 갖고 짝짝짝짝짝 한 번에 한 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 가가 출판사 www.gagagaga.com 별도 양식 있음, 시놉시스 플러스 원고 5만자, 2주 소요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각 양식에 맞춰서 작성 후 mailing 투고를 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꽤 힘든 작업이네. 그리고 이런 질문이 또 있어요. 메일 제목, 메일 본문, 파일명은 어떻게 하나요? 이제 메일의 제목 같은 경우는 출판사에서 지정해주는 경우가 있으나 드물다. 보통 이제 투고, 앞에 투고한다 라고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장르, 제목, 필명 요렇게 적어줍니다. 아니면은 앞에 장르 적어주고 제목, 필명, 투고합니다. 요렇게 적어줘요. 메일 본문 같은 경우에는 좀 각자만의 방식이 있는 것 같은데 제 경우는 좀 간단한 자기소개를 좀 적었고 어떤 파일을 보냈는지 그리고 좀 잘 부탁드린다 요렇게 간단하게 아부, 그리고 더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요런 내용을 적었는데 또 여기서 간단한 좀 피드백을 부탁드린다라는 간절함을 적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두 번째 투고를 돌릴 때 요거를 한번 써봤어요. 근데 피드백을 요즘은 진짜 안 주시더라고요. 이게 제 웹소설을 알려주시던 선생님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원래는 이렇게 투고를 해도 피드백이 정말 많이 왔대요. 돌아왔었대요. 그것 때문에 투고를 하기도 했다는데 저는 이렇게 피드백을 요청한다고 했을 때 피드백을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라고 왔던 답변도 굉장히 많았고 한두 군데 빼고는 다 피드백이 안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일명은 출판사에서 지정해주는 경우가 꽤 많아가지고 거의 비슷한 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정이 없을 경우에는 저는 그냥 투고, 제목, 필명 요렇게 해가지고 변경을 했습니다. 출판사 회신. 투고 후에 메일을 받았다는 회신 메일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내비뒀습니다. 신경 안 썼어요. 그리고 반려 여부는 오는 경우도 있고 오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반려의 경우 보내지 않는다고 미리 고지를 하는 출판사도 있고, 반려 여부를 메일로 보내지 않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 데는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으니까 <laughs> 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안 해도, 표시를 안 해도 안 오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검토 기간은 보통 빠르면 1주에서 최대 4주 정도로 기재를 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놉시스 작성 팁. 제가 시놉시스에 넣으면 좋을 법한 내용들이랑 출판사에서 각자 원하는 내용들이 너무 다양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추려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 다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붙여서 쓰면은 투고 기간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갖고 내용을 쫙 뽑아봤는데, 이 안의 내용은 조금 이거 하기 전에 그 얘기를 또 해보자면, 그 원하는 폰트가 있는 출판사가 또 있어요. 뭐 굴림체로 해주세요. 아니면은 뭐 바탕체로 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좀 덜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확인을 해주시고, 웬만해서는 함초롬 바탕이었나? 그걸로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은 그걸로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원고는 해당 장르에 맞춰서 5화, 10화, 15화 이렇게 준비해놓고 잘 맞춰서 보내시고, 현판은 보통 5만 자에서 최소 5만 자거든요. 그리고 이제 10만 자까지 요구하는 출판사가 있었기에 요거는 잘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5만 자만 썼다가 내가 원하는 출판사가 10만 자 내놔! 라고 하면 이제 비상이겠죠? 그리고 원고 분량이 공포인지 공미포인지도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보통은 우리 공포로 쓰잖아요. 저도 공포로 이렇게 작성을 하고 대부분은 공포인데 가끔 공미포라고 적혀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고를 좀 많이 썼어요. 거의 70화를 세이브를 해놓고 투고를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공미포인데 갑자기 10만 자를 내놔라? 라는 출판사가 있다면 초비상. 네, 초비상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작성 팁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장르, 이제 어떤 거를 적어라 라고 하는 게 내용이 쫙쫙쫙쫙 있어요. 하나씩 천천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